전화기 갖고 와야지.
전화기 갖고 와야 되지 전화기.
아니야, 1분만 있다가.
어떻게 하냐고 난 몰라 전화기. 마스크는 쓰셨나요? 네,
짚라인. 정상훈이야.
아, 플라스틱이네. 어? 이거 플라스틱. 오, 이거 잘 만들었다. 누가 이렇게
자, 이제, 여- 여기 봐.
세상에 나온 걸로 세상에.
아이, 못난이 삼총사.
맞아.
뭔 소리야 지금 심아? <laughs> 찬란히 삼형사?
참 나도 바보다. 내 손가락을 여기 가려놓고는 안 보인다 안 나온다고.
안 보여 안 보여.
나 지금 나를 나를
아 진짜 내가 못 살아.
아,
뭘 찍은다고 지금?
아이고 그냥
조개도 잡아야 돼? 앞에 딱 줄 맞는 거야 이게 지금. 그치? 어, 딱 맞는 거야.
이제, 이제 추억이나 얘기해.
응?
재밌는 얘기나 해봐.
재밌는 얘기 뭐.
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는가.
뭐.
60년을.
그거 하려면 너무 길어. 셋이 다 하나씩 다 하려면.
아, 그냥, 한, 세, 한, 한 글자 하나씩만.
지금?
어, 아니, 60년을 어떻게 살았냐고.
어. 그게 그곳을 하려면 얼마나 길겠어.
어? 추억에 남는 거.
응.
기분 좋게 살았지 뭐.
어, 그럼.
오늘 지금 이 순간이 최고요.
아무 탈 없이
그거 최고요.
어, 오늘 지금 최고요.
어.
아무 탈 없이 사는 것만 해도 고마운겨.
응.
그럼, 자, 바이바이.
지금 행복합니다.
바이바이.
이 순간 최고, 이 순간
그, 이걸 해야지.
이 순간 최고.
최고.
예, 뭐, 예, 저 누가
어.
아이고 아이고.
이서방 최고 또.
이 순간 최고.
우리 아들 최고.
이 순간 있어.
앞으로도 계속 최고.
오숙희 최고. 옥선자 최고.
무선자 최고.
그래, 그래.
강미수 최고!
박매숙 최고.
최고, 최고, 최고!